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갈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반목하고 적대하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관계성 속에서 이것을 화목으로 성취할 수 있는 본질적인 이유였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는 선물을 주시기 위해 다가가셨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선물이 되시기 위해서 다가가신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다면 사마리아 여인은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이 선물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가 그토록 기다리고 바라고 원하던 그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오신 것임을 알게 될 때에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 안에 있던 유대인에 대한 반목, 적대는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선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된 인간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막힌 담을 허무시고 대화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들이 막혀있는 이 인생의 고통과 불행을 해결할 수 있는 선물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니고데모와 대화하신 것이며, 그리고 사람들이 상대하지 않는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걸었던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이 대화를 사마리아의 여인에게 하셨던 것이지요.